잘 부탁드립니다.
실물이 훨씬 잘생겼어.
드디어 만났다.
어우야.
아, 어색하잖아요.
아, 머리 스타일 진짜 부담스럽다.
위원님 보니까 다
유희관, 유희관 하나도 부담스러운데, 아.
네.
얼굴 보면 또 편안하잖아요. 케이비오 삼 대 얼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
그렇죠. 예. 여기 한 명 더 있으면 좋은데 그 이범호 코치님도
든 케이비오 삼 대 얼짱 여기 있는데요. 와, 거기 왜 있는 거야?
지금 챔피언스필드 중앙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. 뭔가 기아의 함성이 많이.
나지완 위원 이제 선수하다 이제 해설위원 시작했는데 보면 어떠신지 보기 전에 편하게.
네네. 아, 뭐 너무 잘하고 그리고 뭐 많은 사람들이 칭찬도 많이 하고 또 서- 우선 말 자체가 발음이 서울이잖아요.
응.
아, 그러니까 뭐 이게 통할 줄 알았습니다.
근데 혹시 저희 방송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올해 나지완 위원이 들어오면서 유희관 위원이랑 그 프로필 촬영을 하면서 네.
예. 춤추는 거요? 봤죠, 봤죠.
근데 거기서 나지완 위원이 계속 아 여기 우리 이범호 코치님 계셔야 쓰리샷으로 뭐가 나올
예.
또 편안하잖아요. 케이비오 삼 대 얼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.
그렇죠. 예. 여기 한 명 더 있으면 좋은데 그 이범호.
텐데 삼 대 얼짱.
<laughs> 태균 있잖아요, 태균이.
삼 대 얼짱이라고.
태균이 형은 이 김태균은 이 위 이상이라 생각하세요.
삼 대 얼짱.
아, 그거보다 춤추라 그러면 겁나 잘 춰요.
근데 이제 우리는 이 얼굴로 승부해야 되니까 이제 형님이 딱 오셔가지고 가운데 <laughs> 진짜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굉장히 제일 좋아하고 제일 의지하고 항상 뭐 힘든 일 있으면 제일 얘기 많이 해주는 형입니다.
태균이도 똑같아. 같은 얼굴 아니야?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또 케이비에스도 시, 지한이가 할 때는 시청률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
우리
그러니까 오늘도 또 지고 있더라도 좀 웃으세요.
꼭 이기도록.
타격이 좀 안 되더라도 다 형만 잡고
어, 오케이.
그
있어요.
예, 예.
가끔 중계 나가는 건 괜찮으시죠?
아, 그럼요.
네네.
근데 이 이범호 코치님도 카메라가 어디에 빨간불 들어 다 알고 있습니다.
좋은데 웃어야 되는데 안 봅니다. 요즘 못 봅니다.
<laughs>
볼 정신이 없어요, 요즘에 진짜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예, 잘 웃도록 또 노력해 보겠습니다.
나지완 화이팅 한번.
나자 화이팅! 언제나 화이팅!
이범호 화이팅!
케이비에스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